아, 진짜 죽겠습니다. 손님이 우리가 아까 몇 시에 7시 반부터 했나?
응, 거의.
지금 9시 20분이야. 아, 그래도 좀 빠른 것 같아. 이거 이제 SD카드에 있는 것도 잘 옮겨져야 될 텐데. 8054장에 동영상이 107개. 아, 본격 식후 방송인데 배가 고파 죽겠습니다. 밥을 못 먹었습니다. 손님 폰을 데이터를 옮기다가 밤새게 생겼어요, 진짜. 여러분, 노트 20 싸게 사신 분들 제가 2배 보상해서 사겠습니다. 인터넷 광고로 과대 광고, 과장 광고, 허위 광고 조심하라고 했는데, 그런 와중에 정말 싸게 사신 분이 있다면 제가 2배, 최소 2배 보장해 드릴 테니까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만약에 노트 20이 20만원이라고 하면은 100만원을 깎아준 거거든요. 그러면은 현금 20만원 어디서 친구한테 꿔요. 예? 옆에 아주 뭐 누구한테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꿔. 그런 다음에 사셔. 현금 주고 사신 다음에 저한테 40만원에 팔아요. 아시겠죠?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손님이 아이폰을 구매를 하셨는데 기존 폰에서 옮길 게 너무 많아가지고 SD카드에 있는 것까지 옮기느라고 지금 1시간 <laughs> 1시간을 했는데 반도 못 옮겼어요. 아, 지금 9시가 넘었는데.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노트 20을 인터넷에서 구매를 싸게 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신가 모르겠어요. 노트 20을 인터넷 광고로 보면 굉장히 싸다고 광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싸게 팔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노트 20을 여러분들 좀 구매를 하셔가지고요, 저한테 파시면 제가 2배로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최소 2배 보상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보통 뭐 9만원, 뭐 6만원, 뭐 16만원, 20만원에 노트 20을 그렇게 산다고 광고를 그렇게 이제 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도저히 그렇게 <laughs> 가격에 팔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구매를 하시면 제가 2배로 사 드릴 테니까 저한테 좀 파세요. 저도 중고폰 찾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제가 저한테 팔고 또 사시면 되잖아요.
2배, 노트 20 2배 보상해 드릴 테니까요. 꼭 기억해 두셨다가, 예, 파세요. 저한테. 제 정보란에 보면 연락처 있지 않습니까? 노트 20 사실 때 있잖아요. 현금 주고 사세요, 현금. 예? 그럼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20만원 주고 사셨다. 그럼 저한테 40만원 주고 파셔요. 그 20만원도 남잖아. 네. 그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아시겠죠? 네. 오늘, 이것 때문에 진짜 이거 아직 한 시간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손님이 화장실 가셨나? 안 와요. 애플 아이디를 입력해야 되는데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트 20 꼭 저한테 파세요. 인터넷 광고 보고 사신 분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